네, 이 시간에는 이삭이 받은 100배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모 여고에서 그 시험지가 유출된 것 같다라는 그런 의심을 사면서 경찰이 조사에 들어갔죠. 아마도 지금 그 뉴스에서 나오는 것을 보니까 그 의혹이 맞는 것 같다, 이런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그래서 자녀들이 징계를 받게 된다면, 그러면 아버지의 그릇된 사랑이 오히려 자녀를 더 곤란한 지경으로 그렇게 몰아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편법이나 불법을 써서라도 내 자녀에게 복 주고 싶은 것, 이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어떤 부모라도 우선은 멀리 있는 남보다는 가까이 있는 내 피부친인 내 자식을 더 귀히 여기고 그 사람이 더 복받았으면 좋겠고, 남들보다 더 앞선 출발선에서 출발했으면 좋겠고, 남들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살았으면 좋겠고, 뭐 이런 욕심들이 다 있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 부모들은 야, 내가 많이 모아서 물려줘야지, 내 자식들 남들보다 좀 편하게 시작하게 해줘야지 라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열심히 모읍니다. 처음 직장생활을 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오직 생각은 내 자녀뿐이에요. 내 자녀가 잘 돼야지, 내 자녀에게 더 줘야지, 이런 생각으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굳이 재벌들을 얘기하지 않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그 편법이나 불법적인 그런 부의 세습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믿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보고 있죠. 오늘 우리가 고민해보고 싶은 것은 과연 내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 자녀가 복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내가 내 자녀를 축복할 수 있는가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있다고 말해요. 내가 내 자녀를 복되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그렇게 모으고 물려주려고 노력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줄 수 있는 것, 이 세상의 것들 뿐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것들도 내가 다 줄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죠. 이 세상, 이 유한한 것들조차도 우리는 아주 작은 부분만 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그것들로 인해서 내 자녀가 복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뭐 그렇게 살면 되겠죠. 만약에 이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큰소리치면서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것을 물려줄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내 자녀에게 그거 물려주고 그렇게 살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잠깐 사는 인생 즐거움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을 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자녀에게 그런 것들을 물려주면서 살게 하면 돼요. 그리고 돈이면 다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물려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렇게 물려주면 됩니다. 그렇게 살게 하면 돼요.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에게 다 물어보세요.
다 물어보세요. 이런 것을 위해서 미치도록 매달리는 인생이면서도 이런 것들이 당신의 삶의 목적입니까? 이것을 진정 자녀에게 준다면 자녀가 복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100이면 100 다 아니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렇게 대답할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먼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자녀에게, 이거 물어본 사람에게 먼저 사람이 되어야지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먼저 사람이 되어야지요. 그렇다면 우리들이 말하는 사람다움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돈도 권세도 인생에서 즐기는 쾌락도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될 수 없다라는 것들을 알고 있어요. 근데 사람다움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할 때 모든 부모가 내 자식의 교육의 목적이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다움, 그 사람다움은 뭡니까? 우리 주변에서 짐승만도 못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고난을 주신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죠. 큰 왕이었으면서도 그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짐승처럼 7년을 살았어야 됐어요. 하나님께서 그 느부갓네살 왕, 그 높이 있는 느부갓네살 왕을 그 낮은 자리로, 그 짐승 같은 자리로 끌어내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냐? 느부갓네살은 세계를 정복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했기 때문에 그런 징계를 받은 거예요. 이거 다 내 거다. 내가 이룩한 거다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다움은 뭐냐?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의 원리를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삶을 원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복을 얘기할 때 진정한 복은 어떤 것이어야 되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도 똑같이 아, 이것이 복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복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만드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진정한 복이 무엇입니까를 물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복은 무언가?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에 간직하신 것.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복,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은 이 땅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신자들은 어떤 사람이냐는 거예요. 신자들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하늘에 간직하신 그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진정한 하나 신자의 삶이고, 그리고 진정한 복은 바로 하늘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혼동 속에 있을 거예요. 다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렇다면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시고 부어주셨던 그 물질의 복은 뭐냐는 거예요. 나라가 강대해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이 복을 받아서 물질의 풍요를 누리고, 자, 그러면 이런 삶은 뭐냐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사람은 절대로 신약과 구약의 그런 괴리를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물질의 복에 눈에 보이는 것에 한정되어서 거기에 집중하는 사람, 그것을 놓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구약과 신약의 괴리를 메우지 못할 거예요. 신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난을 받으라 라고 얘기해요. 고난을 받으라. 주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일을 칭찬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구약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하늘의 것을 찾으라고 그랬는데 구약은 물질의 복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괴리를 어떻게 메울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것을 약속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에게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물질과 그런 평안과 태평성대를 허락하겠다. 너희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겠다. 라고 하신 그 목적은 뭐예요? 이 세상에 집착하게 하심입니까? 구약에서 가나안은 천국의 모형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의 풍요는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풍요와 만족의 모형입니다. 구약의 이야기는 결코 이 세상에서 너희들이 축복을 누릴 수 있다, 이 세상의 축복이 전부다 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 아니고요. 구약의 말씀을 정확히 이해한 사람들은 바로 진정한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의 손에 담겨있는 그 물질에, 그 태평성대에 집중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거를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우리 인생들의 산 소망을 준비해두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신약시대에 초대교회 때에 구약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요, 세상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물질의 풍요, 그리고 내 삶의 안락을 누리지 않았어요. 이 초대교회 때의 구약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냈는지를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살아냈습니까? 그들은 믿음으로 이 세상을 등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삶을 드렸고요. 기쁨으로 드렸고요. 그래서 하늘의 산 소망을 얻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3절의 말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죽음은 곧 하늘에 간직하신 그것이 나의 유일한 상급입니다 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믿음이고 또 신자들의 삶의 목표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만족함으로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떠한 복이 있다면 그것은 모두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저주의 선물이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구약에 하나님께서 수없이 많이 약속해 놓으신 물질의 축복과 태평성대는 그 물질에 집중하게 하심이 아니라 그 물질을 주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하늘나라에 우리의 온전한 산 소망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인데, 우리가 그것에 잘못 이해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것을 주시는 것이 복이다, 이 세상의 것이 복이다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위의 것을 찾지 못하고 자꾸만 눈을 내려서 이 보이는 세상의 축복들을 추구하게 하는 것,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도는 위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위를 보게 하시는 것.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게 구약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이었고 오늘 우리 시대의 믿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풍요는 위의 것을 주시기 위함이고, 그래서 그것을 누리는, 그 위의 것을 누리는 삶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고난을 받는 삶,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나의 사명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삶, 이것이 진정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늘에 있는 것을 누리는 것, 우리의 진정한 복은 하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하늘의 것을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까?
누가 하늘에 있는 것을 뺏어가지고 내 자녀에게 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을 물려줄지언정 우리는 하늘의 것을 물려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내 자녀가 하늘의 복에 닿는 그 손은 멀어지는 거예요. 거리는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내 자녀를 축복하는 게 아니에요. 내 자녀를 내가 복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럴 수 없죠. 그런데 가능한 게 있어요. 가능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으로 하여금 내 자녀를 축복하게 할 수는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축복의 수원, 그 저수지, 그 물 근원에 내가 파이프를 내 자녀까지 이끌어 놓을 수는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분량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 자녀를 복되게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 하여금 내 자녀를 복되게 그렇게 하게 하실 수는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복주기를 원하십니까? 복주기를 원하세요. 누구나 그 수원의 파이프만 대면 누구나 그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대신 내 자녀를 복되게 하겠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겠다는 생각이에요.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어떻게 내가 내 자녀를 복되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앉겠다는 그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를 오늘 이 시간 다시 짓는 거예요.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아담에게 줬죠. 여러분, 하와가 아담을 공범으로 몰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내 자녀를 내가 복줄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내 자녀를 다시 저주 가운데 던져 넣을 수 있는 그런 두렵고도 참람한 그런 행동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자녀를 복되게 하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두 가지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첫째는 복은 이 세상의 것으로 한정된다라는 그 생각을 버려야 되고요. 둘째는 내가 내 자녀를 복되게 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두 가지 비워놓은 그 자리에 고스란히 또 두 가지 생각을 집어넣는데, 첫째는 뭡니까? 진정한 복은 하늘에 있다. 그리고 오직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믿음으로 담아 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축복하시도록, 원래 하나님의 자녀였잖아요. 내 자녀입니까? 내 소유입니까? 아니죠. 원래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도록 우리는 비워놓고 내 자녀를 믿음 안에서 잘 가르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서 조금 더 그 방법으로 가까이 다가가 보려고 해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이삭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런 우리의 단면을 조금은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삭은 죽은 후에 흉년을 맞았어요. 흉년을 맞았는데 오늘 본문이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모세가 의도적으로 아브라함이 먼저 이 흉년을 경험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삭은 여러분 아버지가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흉년의 때에 이렇게 이 흉년을 이겨냈다라는 것을 아버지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가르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이삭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아버지와 똑같이 애굽으로 내려갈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이삭은 이제 내려갑니다. 이제 어쩌면 이런 기대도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올라올 때에 거부가 되었던 것처럼 나도 내려갔다 올라오면 하나님의 은혜로 거부가 되어 있을지 모르겠다. 이런 기대도 어쩌면 그에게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삭은 흉년이 들자마자 애굽으로 방향을 잡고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블레셋 그랄 땅에 있을 때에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우리가 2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이 말씀을 따라서 그랄 땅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해의 소출의 100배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야, 내 자녀가 이런 복을 누렸으면 좋겠다. 여러분 다 그런 생각 하시죠? 심지어 아브라함이 죽고 난 이후에 이삭이 받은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 누구나 다 그런 걱정하잖아요. 보호막이었던 이 부모가 죽으면 내 자녀가 어떻게 살까? 이런 것들 다 여러분 걱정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 세상 속에서 나이가 들어서까지도 열심히 노력해서 자녀에게 돈 한 푼이라도 더 물려주려고 여러분 수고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죽은 후에 이 이삭이 이렇게 놀라운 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이런 복을 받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삭이 이렇게 복을 받은 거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신앙을 가르쳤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삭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있었지만 그러나 생애 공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삭은 정말 아브라함을 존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는 모든 일, 그것을 따라가요. 자기가 처음 경험한 것이라면 모르겠지만 아브라함 때에 경험했던 일이 있었다면 이삭은 고민하지 않고 아브라함이 했던 그 방법을 취해가지고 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흉년이 들었을 때 모세가 의도적으로 기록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때에 흉년이 들었는데 이삭 때에도 흉년이 들었다. 그런데 이삭은 지금 아브라함이 했던 행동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 모세도 그 사실을 지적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에게 생애 공식이 있었어요. 아브라함, 아버지처럼 해야 복을 받는다. 그래서 이삭은 기근이 닥쳤을 때 아버지가 했던 대로 애굽으로 갔죠. 그리고 이삭은 우리 이 뒤에 나오지만 이 우물이 없을 때는 아버지가 팠던 곳을 다시 팠어요. 여러분, 이런 정황 속에서 이삭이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에게 답을 얻는 그런 시간을 갖지는 않았던 것 같이 보여요. 만약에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중도에 이삭의 길을 다시 돌리게 하진 않으셨겠죠. 아브라함이 갔던 길에 대한 생애 공식이 이삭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삭은 하나님 앞에 기도는 했겠지만 그 기도 응답을 기다리지는 못했던 것 같고 바로 가족들을 다 짐을 싸서 애굽으로 향하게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이삭이 아브라함의 그 생의 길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삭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어디에게서 왔냐? 아브라함에 대한 철저한 존경의 모습을 우리가 볼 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그 믿음을 가르쳤다고 볼 수가 있죠. 대표적인 예가 어떤 예입니까? 모리아산 제단에 이 이삭이 누운 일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올라갔어요. 100세에 얻은 아들이에요. 그러면 이삭이 눕지 않으려면 눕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게 무슨 행동이세요? 아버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가르쳤겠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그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이 이삭이 태어날 때에 그런 하나님께서 이삭을 택하셨다는 그런 얘기들을 아마 아브라함에게 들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9절 말씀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하나님께서 이삭을 아브라함의 후사로 정했기 때문에 이삭을 죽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죽인다 하더라도 다시 살리실 거예요. 그 이삭을 다시 살리실 거예요. 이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이 이삭에게는 없었을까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열심히 이삭에게 믿음의 내용을 가르쳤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셨고 이삭 너로 인해서 큰 민족을 이루기로 하셨다. 그 얘기 속에서 아브라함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삭은 그 믿음이 없었을까요? 왜 이삭은 그 자기를 죽이겠다는 그 제단에 순순히 누웠을까요?
이삭에게도 그 믿음이 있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이삭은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이삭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을 훈련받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삭은 기근에는 애굽으로 가야 된다. 마치 1 더하기 1이 2인 것처럼 그런 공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삭에게는요, 우선순위가 있었어요. 뭐가 우선순위냐면 아브라함의 생애 공식을 따라가는 것도 물론 지혜로운 길이지만 그러나 항상 하나님이 우선이었던 거예요. 그게 이 이삭의 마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바로 오늘 본문이죠. 하나님께서 멈춰라. 애굽으로 내려가는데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을 가다가 하나님께서 그 중간에 멈춰라 라고 할 때 이삭은 멈췄어요. 여러분, 이게 쉬운 일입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 중에 최고의 방법으로 내 삶의 길을 정했어요. 이렇게 하면 성공할 것 같아요. 여러분, 누가 패배할 확률이 높은 길을 걸어갑니까? 지금 이삭은 확신 가운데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의 길을 따라가서 안 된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아브라함대로 행동하려고 노력했던 이삭이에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하나님께서 멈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이삭이 그 말씀을 받고 순종했던 거예요. 이삭은 아는 거죠. 아브라함이 복받은 것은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이다. 내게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의 길을 따라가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내가 복되게 사는 길이다 라는 이 믿음을, 이 지혜를 그 아브라함에게 배운 거예요. 여러분, 이삭의 100배의 복이 그냥 온 것입니까? 아니요. 아버지에게서 믿음의 훈련을 받았고, 그리고 이삭이 그 믿음에 순종했기 때문에 오늘 이 놀라운 100배의 축복이 이 이삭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이삭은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았어요. 하나님이 내 생명까지도 달라 하시면 언제라도 드려야만 한다는 그 신앙을 가졌던 것이죠. 그 신앙이 바로 이 이삭을 하나님의 복으로 인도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자녀에게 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참람한 행동이에요. 근데 우리가 뭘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축복하시도록 안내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에 우리 파이프를 대서 내 자녀에게 그 복이 부어지도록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무엇으로요?
믿음을 가르치는 것으로. 믿음을 가르치는 것으로 그 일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오해하지는 마세요. 내가 내 자녀에게 믿음을 안 가르치면 내 자녀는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영영 떠나갈 것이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1세대들이 있잖아요. 막 우상숭배하던 집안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오고 복을 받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복을 줄 겁니다. 복이 임하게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자녀를 더 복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부모로서의 영적인 의무를 내던져버리는 나의 불순종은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무지에서 허송해버린 나의 세월은 어떻게 할 것이고, 내 자녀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을 믿음을 배우지 못해서, 하나님에게 신앙으로 순종하지 못해서 누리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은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내 자녀가 진정으로 잘 되기를 원한다면, 내 자녀가 진정으로 이 세상에 이 유한한, 오히려 하늘의 것을, 위의 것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이 세상의 저주, 이 저주 안에 살지 않고 하나님의 복을 소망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면, 그러면 오늘 이 시간 믿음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제가 자주 언급하는 인물이 있는데, 여러분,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엘리 제사장이 자녀의 교육을 잘못해서 그 대에서 그 제사장의 사역이 끊깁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임을 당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서 이게 돌아다니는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되죠. 얼마나 불명예입니까? 얼마나 저주입니까? 그런데 그것을 봤어요. 사무엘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 신앙의 교육이 잘못된 가정을 어떻게 벌하시는지 사무엘이 이미 봤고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그 자녀 교육에 실패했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이 자녀 교육이 얼마나 힘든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매우 쉽지 않습니다. 그 일을 우리가 지금 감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를 나가면 또 그 싸움에 직면할 겁니다. 내 자녀에게 믿음을 가르쳐야 될지, 아니면 야, 엄마가 신앙생활 할 테니까 너는 우선 공부부터 해. 신앙생활은 대학교 가서 하자. 이렇게 말을 할지. 여러분, 몰라요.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보다 여러분 더 중요한 일이 여러분 앞에 놓이게 될지도 몰라요. 야, 아들아, 딸아, 너 저기 가야 돼. 여름에 교회 수련회를 가는데 그 수련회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세상적인 일들이 막 나타날지도 몰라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자녀에게 보인다면 여러분 절대 자녀는 믿음을 삶의 우선순위로 두지 않습니다. 우리 엄마가 그랬어. 우리 아빠가 그랬어. 항상 세상 일이 먼저라 그랬어. 공부가 먼저라 그랬고, 돈 되는 일이 먼저라 그랬고, 취직이 먼저라 그랬고, 시험이 먼저라 그랬어. 여러분, 이런 인생에게 어떻게 이삭의 복을 받기를 바랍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에게 그 믿음을 보여줘야 돼요. 이삭처럼 여러분 100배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이 100배라는 수치는 뭘 얘기합니까? 우리가 한 배, 두 배 받으면 야, 오늘은 날씨가 좋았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100배라면 이것은 하나님의 복이라고 의심할 수가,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고 의심할 수가 없는 복이에요. 오늘 이삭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복을 누리기를 원하면 내 자녀에게 믿음을 가르쳐라. 내 자녀가 믿음으로 내게 순종하도록 가르쳐라. 오늘 주님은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복받기를 원해요. 우리가 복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자녀에게 다른 것이 아닌 순종을 가르치는 귀한 믿음의 부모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자녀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당부예요. 여러분 꼭 그것을 아시고 진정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주기 원하시는 그런 복을 여러분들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부으시도록 안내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부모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